자, 9강 1차 확인학습 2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가장 큰 정수를 A, 가장 작은 정수를 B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고 했는데, 요 다음을 한번 거듭제곱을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처음에 2의 제곱은 2를 두 번 곱하는 거니까 2 곱하기 2는 4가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지수는 괄호를 감싸고 있는 지수이기 때문에 이 괄호 자체를 두 번 곱하는 겁니다. 근데 그 괄호 안에는 마이너스 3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하면 플러스 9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게 좀 많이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하나 하면 돼요. 첫 번째, 먼저 이거부터 계산해 볼게요. 요 앞에 보이는 요 마이너스는 잠시 뒤에 보는 걸로 하고, 여기 마이너스 2를 세 번 곱하는 거니까, 즉 괄호를 총 세 번 곱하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맞나요? 그리고 그 앞에 마이너스는 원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를 말하는 거, 얘가. 이해되죠? 자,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2를 총 3번 곱하게 되는데, 여기서 이 마이너스 2를 3번 곱하면은, 자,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4고요. 거기다가 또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8이 됩니다. 마이너스 8. 맞아요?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까지만 계산한 게 마이너스 8인데 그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이런 식이 되는 거죠, 지금. 따라서 우리가 마이너스랑 마이너스가 만나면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계산 결과는 플러스 8이라고 볼 수 있겠고, 그 다음 요거 되게 중요해요. 되게 중요해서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지금부터 쓸 거예요. 자, 지수라는 거는 자기 바로 발밑에 있는 녀석만 자기 횟수만큼 곱을 해줘요. 자, 이 지수 밑에는 괄호가 없고요. 2만 있습니다. 2. 따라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앞에 그대로 내비두고 2 곱하기 2만 해주니까 마이너스 4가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이거 차이점을 잘 알아야 되는데, 마이너스 2에 이렇게 괄호 쳐져 있는 제곱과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엄연히 다릅니다. 얘는 플러스 4고요. 얘는 마이너스 4다. 그래서 이 차이점 정확하게 있다라는 거를 잘 알아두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가장 작은 정수는 마이너스 4가 되겠고요. 가장 큰 거는 9가 되겠죠. 그래서 그 둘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최종적인 정답 A 더하기 B는 결국에는 9 더하기 마이너스 4니까 정답 얼마다? 5가 정답이 되겠죠. 5. 번호로는 5번입니다.